그래서 어제랑 다르게 오늘 준비를 해온 거는 이렇게 됩니다. 재료가. 그렇고요. 네. 아, 그리고 어, 고기 손질하고 파 손질하고 양파 손질한 다음에 이제 나중에 계란 이제 고기랑 같이 굽다가 요거 붓고 요 중간에 요 콘소메, 어, 콘소메 그러는데 말이 좋아서 콘소메 거지 그냥 미원입니다. 여기 잘 보면 영어로 아지노모토 써져 있어요. 네. 아지노모토 그렇습니다. 우리나라 미원 원본판입니다. 네. 아지노모토 써져 있어요. 아지노모토 회사에서 나온 콘소메입니다. 쉽게 말하면은 미원이에요. 미원. 네, 요 미원입니다. 미원이랑 또 요거 넣어서 간을 해서 밥 위에 올려서 먹으면 맛은 똑같을 겁니다. 네. 본 영상은 유튜버 유키의 일본 이야기님의 영상을 방송에서 함께 시청한 시청자분들로부터 일요일 식사로 짱구덮밥을 만들어 먹자 라는 아이디어를 받아 제작되었음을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요거는 아까 전에 미리 담아놓은 스케모노예요. 네, 스케모노인데 요거 관련해서는 따로 제가 녹화를 따놨기 때문에 그 녹화된 영상에서 이제 여기서 이어질 겁니다. 유튜브에서. 갑자기 이렇게 넘어오게 됐는데 스케모노 같은 경우에는 만드는데 시간이 삼십 분 정도 소모가 돼서 이와 같이 방송 전에 따로 제작 과정을 이렇게 촬영을 했습니다. 우선은 이렇게 씻어온 오이, 어, 미리 이렇게 씻어왔어요. 미리 씻어온 오이를 가볍게 다듬겠습니다. 네. 한 입 크기로 먹기 좋게 다듬는 게 제일 좋아요. 이런 거는 이렇게 끝부분은 따로 나눠줍니다. 이거를 이제 비닐봉지에 집어넣고 양에 맞춰서 스케모노용 요 다시를 집어넣어주면 준비가 다 끝나는데요. 우선은 요 오이는 요 끝부분은 따로 버리고 나머지 부분은 다 껍질째로 사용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옆에 있는 요 다꾸앙이 있습니다. 요 다꾸앙을 따로 이제 먹는 것도 가능하긴 하지만 이런 스케모노에 같이 넣어서 먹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같이 넣어줍니다. 여기 적혀있는 단위는 어, 여기 보면은 이렇게 단위가 잘라져서 나와 있어요. 보시면은 이게 지금 모니터 밝기 때문에 안 보이는 거라서 어쩔 수 없는데 여기 보면 이렇게 하얀색 선이 나와져 있습니다. 이게 단위는 가볍게 정말 쉽게 구분이 되어 있는데 야채 이백 그램당 요 다시를 백 밀리리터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보통 일반적으로 이런 오이 하나를 넣으면 백 그램 정도, 그리고 요 다꾸랑, 다꾸앙도 백 그램 정도이기 때문에 그냥 이백 그램 갖다가 때려 부어주면 됩니다. 네. 이렇게 지금 찰랑찰랑거리는 위치가 요쯤에 맞춰져 있습니다. 어, 요 정도만 넣고 옆에 적혀있는 대로 백 밀리리터 정도로 부어주고 나면 이렇게 완전히 야채들이 잠기지는 않아요. 그래서 요거를 얘들이 다 이렇게 닿을 수 있도록, 다시에 닿을 수 있도록 살짝살짝 주물러줍니다. 실제 제조법에 나와 있어요. 실제 제조법에 요거를 좀 주물러줍니다 라는 부분도 나와 있습니다.
이걸 이렇게 해서 공기를 쭉 빼준 다음에, 뭐 공기를 완전히 빼거나 진공을 하거나 할 필요는 없어요. 하지만 웬만하면 공기를, 공기를 빼주는 게 좋으니까 공기를 빼주고 봉지를 묶고 냉장고에서 삼십 분 정도 기다려주면 완성입니다.
한평생이 지난 후.
고기를 먼저 구워서 마이야르 반응이 나올 때까지 구운 다음에 이제 나와 있는 기름에다가 먼저 파를, 어, 하얀색으로 이제 파기름 내는 용 파를 넣고 볶다가 양파랑 혼쯔유 그리고 요 치킨 스톡, 치킨 스톡이라고 하는데 이게 보면은 이제 양풍 스프 맛이고 요거는 어, 이제 그러니까, 어, 양풍 스프의 소, 그래가지고 이제 흔히 얘기하는 미원입니다. 어, 양식 스프 만들 때 쓰는 미원입니다. 미원, 아지노모토 미원입니다. 그때 이제 미원을 물이랑 살짝 해가지고 푼 거를 갖다가 집어넣고 위에다가 멘츠유를 부어주고 고기를 넣고 조금 졸여줍니다. 어, 구워져 있는데도 불구하고 안쪽까지 완벽하게 구운 게 아니기 때문에 안쪽까지 구워지게끔 뚜껑을 닫고 기다려줍니다. 그 다음에 이 양파까지 집어넣은 데다가 이제 계란을 풀어서 계란을 반 정도 집어넣고 뚜껑을 덮고, 그 다음에 뚜껑을 덮고 한 삼십 초, 사십 초? 그 정도 이제 일단은 계란을 한번 익혀야 돼요. 반 정도는. 그리고 그 다음에 요 남은 파랑 나머지 반 남은 계란을 갖-, 푼 계란을 부어주고 위에 조-, 가능하면은 그 참기름 뿌려주는 게 좋아요. 참기름 뿌려주는 게 좋고, 안 뿌려도 솔직히 맛은 그렇게 막 미원이 들어가고, 어, 여기도 미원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감칠맛이 안 나는 건 아니에요. 향도 안 나는 건 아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향이 나는 걸 먹고 싶다! 그럼 넣어주시면 됩니다. 음. 자, 요렇게 제가 별개로 만든 요걸 이제 밥 위에 뿌려주면 완성입니다. 빛깔 이쁘죠? 어, 불 끄고 보여드리는 게 조금 더 빛깔이 이쁘게 보일 거예요. 요렇게 나왔습니다. 이렇게 나온 거를 아마 이게 밥 위에 뿌려 먹기엔 양이 좀 많을 거예요, 지금. 어. 지금 요거를 밥 위에 이렇게 예쁘게 뿌리기에는 양이 좀 많아요, 실제로. 네. 근데 뭐 다 처먹겠습니다. 뭐 덜, 덜, 어제, 어제 밥을 안 먹고 했기 때문에 옆에 떨어진 거는 지금 추, 치우겠습니다. 어. 요렇게 중간에, 어, 지금 양이 많아가 좀 별로처럼 보이는데, 음. 저 오리지널 레시피도 조금 추가된, 네, 일명 짱구덮밥이라고 불렀었던, 네, 오야코동 이렇게 삼겹살로 구워놓은 부타 버전입니다. 음. 음. 이렇게 나왔어요.
아까 얘기했던 대로 각 재료마다 간을 했기 때문에 굳이 쯔유를 막 많이 넣지 않아도 맛은 납니다. 음. 아마 이거 제가 만든 재료 중에서 저기 그 아지노모토? 어, 아지노모토 썼던 저 미원을 갖다가 여러분들 집에 있는 미원 아니면은 저거 이름 뭐냐? 다시다. 음, 다시다 그런 거 써도 맛이 거의 비슷하게 나와요. 음. 역시 양이 많아가지고 지금 밥 한 숟가락 뜨는데 지금 밥을, 밥이 요 정도거든요. 밥이 요 정도인데 고기를 두 점씩 먹어야 돼요. 고기를 거의 지금 일반 넣는 거에 두 배를 때려 넣었기 때문에 밥 한 숟갈 먹는데 고기를 두 점씩 쳐먹어야 됩니다. 음. 만약에 요거를 좀 더 깔끔하게 먹고 싶다 그러면은 고기를 삼겹살 말고 조금 기름이 적은 부위를 써도 괜찮습니다. 어제 고기 기름 뭐냐 고기 부위 관련해서 얘기했을 때 요거는 삼겹살보다는 제 개인적인 추천은 항정살입니다. 네. 개인적인 추천은 삼겹살보다는 항정살이 고소한 느낌은 있고 기름이 적은 부위가 아니기 때문에 처음에 기름 낼 때도 쓸 수 있고, 그 와중에 삼겹살만큼 기름이 엄청 많은 부위도 아니기 때문에 항정살 쪽이 개인적으로 추천입니다.
그리고 한참이 지났다.
다 먹긴 했지만 당연하게도 어. 이걸 남길 순 없잖아. 내가 집에서 내가 만들어 먹는 건데 남길 순 없어가지고 다 먹긴 했지만 삼겹살 남은 기름에다가 파 볶은 다음에 양파 넣는 것까지는 되게 괜찮은 생각이다. 요것만큼은 이제 계량에서 성공, 무조건 성공했다고 보는 부분이고, 나는 계량에서 조금 애매했던 뭐 취향 타는 부분은 아까 그 조미료로, 어, 조미료를 가지고 육수를 만들지 아니면 육수를 그대로 직접 그 다시팩 있는 거를 끓여가지고 쓸지, 요거는 취향에 따라 갈리고, 요렇게 나처럼 하면은 쯔유를 조금 덜 넣어서 쯔유 맛은 덜 나지만 감칠맛은 그만큼 받쳐준다는 거. 어, 감칠맛은 쯔유 말고 다른 쪽이 받쳐준다는 거. 그 마지막 하나인 고기를 많이 넣었다는 실수입니다. 네. 고기는 적정량을 넣으세요. 어, 고기를 너무 많이 넣는 건 맛이 없습니다.